안녕하세요, 밍구입니다. 무기 제작, 방어구 제작하시다 보면 철, 가죽, 천 재료들이 부족하실 겁니다. 특히나 철이 많이 부족한데 그냥 사냥으로만은 모으기가 매우 힘듭니다. 그래서 저희 길드원이 내곡에 사에서 한 시간 이십 분을 사냥했는데 철 이백 개 드셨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내곡에 가는 방법은 도감, 그 다음 사냥, 그 다음 십이지신을 누릅니다. 이렇게 내리시다 보면 이렇게 내고개가 있어요. 그래서 내고개 사를 가셔야 돼요. 여기가 정말 좋거든요. 여기가 파밍이 정말 잘 돼요. 여기 몹을 뭐 잡아야 되냐면 여기 반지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자, 여기로 오시면은 어, 마력의 뱀이랑 여기 체력 뱀만 잡으시고 여기 민사는 잡지 마세요. 민사는 반지를 안 주거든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먹어야 되는 게 반지입니다. 그 반지를 분해해가지고 여기 반지 나오죠? 이 반지를 분해해가지고 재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정말 잘 나와요. 제가 지금부터 한 시간 체크해 볼게요. 보세요. 또 나오죠? 또 나오고. 지금 백삼십일 개 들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한 시간 딱 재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다 잡고 나시면 채널 이동하시면서 하시면 돼요. 그럼 또 이렇게 뜹니다, 몹이. 자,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이거 분해하실 때 하나하나 누르기 귀찮잖아요. 너무 힘들거든요. 간편 등록 누르시고 일반 누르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럼 이렇게 다 올라갑니다. 그리고 분해 이렇게 받으면 돼요. 아, 그리고 여기서 사냥하시려면 전투력이 한 오만 정도는 돼야 됩니다. 몹이 생각보다 아파요. 자, 한 시간 지나고 마을에 왔습니다. 여기 철 이백사십구, 그리고 천, 그리고 가죽 이렇게 다 이백사십구 개가 됐거든요. 처음 시작했을 때 백삼십일 개였어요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이백사십구 빼기 백삼십일 하면 철 하나당 백십팔 개, 그리고 가죽 천 다 백십팔 개씩 나왔거든요. 이거 세 개 다 합치면 삼백오십사 개고 한 시간에 이 정도면 정말 많이 번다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. 지금 철이랑 가죽, 천 필요한 이유를 또 알려드릴게요. 지금 밸런스 패치 이후에 백신무기 파밍이 주술사가 없어도 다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예를 들어서 전사, 도사 이런 조합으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도안은 아마 많을 겁니다. 근데 이 철이 너무 부족해요. 그렇기 때문에 다들 못 만들고 있어요. 저도 똑같고요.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철이 모자라면 빨리 가서 사람들 많아지기 전에 노가다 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